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국내 탈북자가 2만여 명이 넘어가고 있는 가운데 한국교회에서도 탈북자들을 위한 예배와 지원 활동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최근 한 설문조사 결과 탈북자와 다수의 교인들은 다문화 교회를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북한 선교를 연구하고 있는 곽여호수아 동아시아 선교사는 최근 새터민을 알면 통일이 보인다 집필을 위해 탈북자 44명, 한국인, 조선족 33명을 대상으로 심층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조사 결과 국내 탈북자들과 남한교인 96%가 다문화 교회를 가장 바람직한 탈북자 목회 형태로 꼽았습니다. 응답자 중 38명은 남북 화해에 이상적이라는 이유로 이러한 목회 형태를 선택했으며 한민족이기 때문이란 대답은 35명이었습니다. 한편 탈북자들 80%는 교회가 도움을 주고 있는 분야로 영적 도움을 선택했습니다. 이에 대해 곽 선교사는 탈북자들은 실제 영적인 도움이 필요했지만 한국교회들이 재정적 지원에 치우친 경향이 많다며 한국교회가 영적인 치유와 서로 배우고 감싸려는 겸손한 마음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